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. 한번 들어보시죠. 어느 초등학교 소녀가 학교에 가자마자 담임 선생님에게 길에서 주운 야생화를 내밀며 이 꽃 이름이 무엇인지 질문했습니다. 선생님은 꽃을 한참 보시더니 말했습니다. 미안해서 어떡하지? 선생님도 잘 모르겠는데 내일 알아보고 알려주마. 선생님의 말에 소녀는 깜짝 놀랐습니다. 선생님은 세상에 모르는 게 없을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. 집으로 돌아온 소녀는 아빠에게 말했습니다. 아빠, 오늘 학교 가는 길에 주운 꽃인데 이 꽃 이름이 뭐예요? 우리 학교 담임 선생님도 모른다고 하셔서 놀랐어요. 그런데 소녀는 오늘 두 번이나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. 믿었던 선생님도 그리고 또 아빠도 꽃 이름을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. 소녀의 아빠는 식물학을 전공으로 대학에서 강의하시는 교수님이었습니다. 그러니 놀랄 수밖에요. 다음날 학교에 간 소녀를 담임 선생님이 불렀습니다. 그리고는 어제 질문한 꽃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. 소녀는 아빠도 모르는 것을 잊지 않으시고 알려준 선생님이 역시 대단하다고 감탄했습니다. 그런데 사실은 어젯밤 소녀의 아빠가 선생님께 전화해서 그 꽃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해 주셨던 것입니다. 아빠는 그 꽃이 무엇인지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딸이 어린 마음에 선생님께 실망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어 그렇게 선생님을 배려했던 것입니다. 학교 교육과 가정교육은 백 년의 약속입니다. 백 년의 미래를 위해 백 년의 시간을 준비하는 길고 긴 시간과 정성이 요구되는 것이 바로 교육이기 때문입니다. 가정교육과 학교 교육이 잘 연계되고 조화를 이루어 가정에서는 스승을 존경하도록 가르치고 학교에서는 부모님을 공경하도록 가르쳐야 이상적인 인성교육이 정착됩니다. 현재의 교육 환경으로 볼 때 요원한 것으로 보일지라도 대한민국의 저력을 믿고 시작하면 분명한 방법과 길이 보일 것입니다. 감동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자신이 다 알고 있으면서도 딸의 선생님에 대한 존경심을 위해 선생님께 알려주시고 자신은 모른다 한 아버지는 비록 딸로부터는 실망을 받았을지 모르지만 선생님으로부터는 큰 존경을 받았을 것이며 이런 존경심은 딸에 대한 선생님의 사랑으로 이어졌을 것입니다. 그리고 이런 선생님으로부터 교육받은 소녀는 훌륭한 인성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.
비단 꽃 이름 하나겠습니까? 이 세상 모든 것으로부터 배움은 있고 그 배움을 통해 우리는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합니다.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. 그 배움과 깨달음의 길에 터드골과 산막스쿨도 함께 하겠습니다. 권대욱티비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